예. 어, 이, 저희는 비타민 C로 아주 유명한 회사고요. 그 다음에, 에, 저희가 홈쇼핑을 에, 잘 진행해가지고, 어, 생, 이 앰플 생산 실적이 천팔백만 병을 했고, 현재는, 에, 우리 베트남, 태국, 뭐 말레이시아, 중국, 이런 데 수출을 아주 많이 하고 있습니다. 많이 하고 있고, 이건 전부 다 비타민 C 라인의 이니셜을 따서 C솔 라인이 있고요. 제품은 앰플들이 쫙 있습니다. 앰플들이 있고, 이것들은 전부 다 자연에서 얻은 소재, 자연에서 얻은 항산화제로 이루어진 제품들입니다. 그리고, 어, 이거는 이 층상 레이어, 어, 이 오일상의 oil soluble한 바이타민, 바이타민유, 수상에는 water soluble한 바이타민유가 있고, 어, shaking해서 쓰는 타입입니다. 근데 얘네들은 정말 피부에 좋지만 불편함이 많이 있어요. 뭐 쏟아지기도 하고 흘러내기도 하고. 근데 이 모든 것을 해결한 게, 어, 크림 타입, 앰플 크림입니다. 앰플 크림. 그래서 얘는 이러한 단점들을 완벽하게 해결한 게, 에, 앰플 크림이에요. 보시면 이것도 고농 들어가 있어요. 십삼 퍼센트 어마어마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보시면 질감이 아주 좋아. 샥 흡수돼. 발림성이 너무 기가 막혀. 그래서 얘는, 얘는 얘들보다 moisturizing 효과, anti-wrinkle 효과, 항산화 효과 모든 게 뛰어난 게 얘입니다. 얘는 어디서도 발견할 수가 없어. 아주 좋아요. 그래서 얘는, 어, 홈쇼핑에 지금 방송을 했습니다. 했고 시월 셋째 주에 또 방송 예정이 잡혀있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이 앰플들을 대신할 수 있는 next 바이타민 C가 무엇이냐? 바로 앰플 크림이에요. 앰플 크림이고, 어, 빨리 열어. 빨리 열어. 요렇게 세트 구성되어 있어요. 이쁘죠? 이쁘고, 어, 요거는 저희 비타, 어, 시솔 몰에 들어가면 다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되어 있고, 이건 약간 스몰 사이즈인데 세 세트로 이루어진 제품입니다. 아, 요 제품으로, 어, 피부 미인이 될 수가 있고 아름다워질 수 있다는 것을 저는 백 퍼센트 확신합니다.
아, 이거 감사합니다. 이거, 이거 어디서 확인하면 되는 거예요? 에, 두 번째 아이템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우리 피부 건강에 가장 중요한 성분들이 많이 있지만 그 중에서 분계일학으로 꼽을 수 있다면 바이타민C, 두 번째는 세라마이드입니다. 이 세라마이드는 피부 각질층을 구성하는 구성 성분이면서 피부 장벽 기능, 외부로부터 피부를 보호해주고 피부 노화의 가장 중요한 성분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나이를 먹어가면서 세라마이드 질이 떨어져요. 그래서 세라마이드를 외부에서 공급해 주어야 되는데 그 기술이 상당히 어렵습니다. 이 난제를 해결할 수 있는 기술을 저희 회사가 독보적으로 갖고 있습니다. 이게 세라마이드고, 이 세라마이드를 뭐 영 점 일 퍼센트, 영 점 이 퍼센트 뭐 이런 컨셉 수준의 제품이 아니라 일 점 영 퍼센트, 이 점 삼 점 오 퍼센트까지 고농도 시킬 수 있는 기술을 저희가 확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번에 소개해주는 제품은 세라마이드가 삼 점 영 퍼센트 굉장히 고농도 들어있습니다. 아주 찰지게. 그래서, 어, 피부에 도포했을 때, 에, 피부 체외각의 각질층을 보호해주면서 moisturizing long-lasting 효과를 오랫동안 유지시켜주는 게 세라마이드고, 아침 한번 바르면 자기 전까지 촉촉함을 유지할 수 있는 고농도의 세라마이드 세럼입니다. 이것은 꼭 소비자들이, 에, 확인하셔서 발라야 될 중요한 아이템입니다.